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또 생각지 않게 한 주 동안을 건너뛰게 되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솔직히 지난 한 주와 그리고 이번 한 주는 우리 안철수 팬들이 그렇게나 정말 이가 갈리도록 미워하고 싫어하는 대한민국의 헌정사상의 전무후무의 정치 사기꾼이요, 건달이요, 거의 스토커급의 망나니, 양아치, 온갖 나쁘다는 대명사를 다 주워다가 가져다 붙여도 정말 성차지가 않을 이준석이라는 이 나쁜 자의 시간이었지요. 이 나쁜 자의 이름으로 온갖 도배가 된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들, 신문이고 방송이고 라디오고 그리고 유튜브고 할 것 없이 정말 진저리가 치고 나아가서는 옷장 몸서리까지 돋을 지경 아니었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린다면 전 TV를 보다가도 이자만 등장하면 바로 채널을 돌려버리곤 했으니 더 이상 어떻게 이런 자를 가지고 논평을 진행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계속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그래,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이젠 거의 거의 다 망해가고 있으니까 아마 오늘 아니면 내일쯤이면 아주 철저하게 당대표 자리에서 쫓겨나겠구나. 그래, 그날까지만 하루를 더 기다리자. 이틀만 더 기다리자. 이러다가 그만 오늘까지 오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눈 깜짝하는 사이에 또 불이 나게 한 주가 다 가버리더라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겹고도 진저리가 있는 한 주 시간 동안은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끝끝내 정의는 찾아오고 민주주의는 계속 앞으로 전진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저는 100% 지난 대선 기간, 그러니까 한 2월쯤에 있었던 일이던가요? 그때 안철수 대표님이 캠프에서 선거운동 중에 가스 유출 사고로 사람 두 분이 사망하지 않고 어쨌어요? 같은 보수 진영의 경쟁자들이었던 윤석열 후보는 물론이고 지현은 상대 진보 진영의 이재명 후보까지도 모두 찾아와서 조문하고 애도를 표시하고 위로를 하는데, 이 국힘당의 당시 당대표라는 자는 그때 뭐라고 떠버렸죠? 그 죽은 사람이 죽기 전에 무슨 유서라도 써놓고 죽었다고 그 사람의 유지를 받는다는 거냐고, 이렇게 안철수 대표님을 공격했던 자가 바로 이준석이 아니었습니까?
저는 그때, 물론 그 이전부터 저는 정말 이자는 고약하기를 이를 데가 없는 정말 나쁜 자로 간주하고 있었지만 사람이 죽었는데 그래서 그 죽음 앞에서 모두가 마음 아파하고 애도를 하는데도 이자가 안철수 대표님을 공격하면서 떠벌렸던 그 정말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도저히 함부로 떠버릴 수가 없는 그런 망발, 망설 앞에서 그걸 곁에서 함께 지켜보면서도 한마디 비판 없는 이 이준석의 이른바 이핵관이라고 불리는 자들, 이 자들은 모두 한마디로 하면 다가 이준석과 같은 망나니들이죠. 정말 인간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그때로부터 이 자는 정말 나쁜 자로구나. 이건 완전히 인간이 아닌 짐승이에요. 짐승도 보통 짐승 아닙니다. 우리가 인간과 짐승을 구분할 때 인간은 부끄러움을 알고 짐승은 부끄러움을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인간들과 함께 살고 있는 개나 고양이를 보면 그들도 부끄러움을 압니다. 사고를 치고는 주인에게 꾸중 들을 것을 무서워하면서 숨기도 하고 찍소리도 못 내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이준석은 소위 이른바 대한민국의 청년 정치를 한껏 대변해왔노라는 이 자는 정말 짐승도 아는 부끄러움, 창피함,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반성과 자책과 자기관 같은 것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그때로부터 이 자는 정말 짐승보다도 못한 자로구나. 이건 그냥 인간도 아닌, 한마디로 하면 그래서 또 이자를 가리켜서, 그러니까 이자의 그 망나니 쓰레기들도 감히 못하는 정말 더럽고도 고약하고도 그리고 나아가서는 사악하게 이를 데가 없는 그 정치 행태를 두고 사람들은 살모사 정치라고 비판하더라고요. 살모사가 뭡니까? 동물학적으로 그 어원과 의미와 실상을 자세하게 파고들 것까지는 없고, 보통 알려지기로 자기를 낳은 어미까지 잡아먹는 뱀이란 뜻 아닙니까? 자기가 모시던 죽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비수를 박았던 유승민과 이 유승민에게서 정치를 시작한 이준석이 지금 또 윤석열을 개고기로까지 비유하면서 정말 그 자신은 지금 개장수로 흑화해 있는 요즘의 이자가 매일같이 방송에 나와서 떠벌이고 있는 그 살모사 행태를 좀 보십시오. 제가 페이스북에서 어떤 분이 올려놓은 만화를 하나 보았는데 그 만화 속에서 유승민은 손에 촛불을 들고 자기가 몸담았던 새누리당에다가 불을 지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유승민의 제자 이준석은 자기가 당대표했던 국힘당에다가 아주 휘발유통을 들고 와서 불을 지르고 있는데 그 만화 제목이 청출어람이었어요. 사자성어 속의 청출어람의 전칭은 청출어람은 승어람한다 이러잖아요. 이준석의 살모사 정치, 자기가 몸담았던 집에다가 불까지 지르는 그 방화 행위가 뿌리는 비록 유승민에게서 왔지만 지금은 그 유승민의 뺨도 치고 갈 수준에 이른 것 아닙니까?
이런 자를 왜 신은 여태까지도 일찌감치 잡아가지 않고 이렇게나 시간을 질질 끌면서 정말 지루하도록, 정말 질리도록 계속 이런 자가 이 나라의 정치를 온갖 쓰레기더미 흙탕 속에다가 처박아 놓게끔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이냐고 우리가 그렇게나 한탄하고 원망하고 지어는 이제는 기대와 희망까지도 점점 버리고 있던 때에도 지금 생각해보면 정의는 계속 조용히 조용히 조금씩 조금씩 계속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드디어 어제 도래했고 오늘 하루를 우리 곁에서 머물다가 아마 내일쯤에는 떠나겠죠. 내일이 17일인데 이날 법원에서는 이 인간도 아닌 그야말로 짐승보다도 더 더럽고도 미스꺼운 수치심이라고는 없는, 부끄러움이라고는 모르는, 그리고 반성이라고는 자책이라고는 없는 이런 자가 아, 나야말로 세상에서 억울하다고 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낸 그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심사를 한다고 하네요. 이 신청이 인용될까요? 아니면 기각될까요? 저는 물론 100% 기각될 것으로 봅니다만은 세상에는 짐승보다도 못한 인간은 결코 이준석 같은 망나니 한자뿐은 아니잖아요. 충분하게 넉넉하게 이런 자와 함께하고 있는 이핵관이라 불리는 쓰레기 정치건달들이 한둘이 아닌 것처럼 경찰도 검찰도 그리고 판사들 속에서도 정말 재수없는 나쁜 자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정의를 안고 우리에게로 온 신이 잠깐 다른 데다가 한눈길을 파는 사이에 또는 잠깐 눈을 감고 조는 사이에라도 얼마든지 사탄이 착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쁜 경찰과 나쁜 검찰과 나쁜 판사가 이준석 같은 이런 나쁜 정치 건달들과도 얼마든지 구취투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취, 즉 입에서 풍기는 더러운 냄새들끼리 만나면 서로가 썩은 냄새를 못 맡기는 거죠. 그렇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확률이 이번만큼은 거의 0%도 없다고 봅니다. 이준석의 살모사 정치, 유승민으로부터 이어받은 자기 주군이 등에 칼을 박는 대한민국의 정치사에서 정말 가장 나쁜 자들이 최근 10여 년 사이에 벌여왔던 그 온갖 나쁜 행태들을 거의 혼자서 한 몸에 모조리 체현시켜낸 이준석에 대한 신의 심판은 그 이준석이라는 인간 개체, 즉 아버지가 있고 엄마가 있고 여동생도 있는 한 가정의 평범한 일원으로서의 이준석이라는 30대 후반 40대 미만의 늙은 노총각에 대한 징벌은 아닙니다. 이 자가 청년 정치라는 탈을 뒤집어 쓰고 이 대한민국의 정치판에 들어와 정작 청년들과는 거리감은 온갖 나쁜 구태들만 답습하고 거기에 대해서 젊은 정치 몰입애들, 이른바 청년 정치로 둔갑한 쓰레기급의 젊은 정치 건달들이 벌여왔던 정말 미스겁기를 이를 데가 없는 작태들, 그 가운데서 하나만 예를 들죠. 대화 중에 몰래 상대방의 말을 녹음해 두었다가 필요에 따라서 그걸 까버리곤 하는 정치.
이런 정치를 우리가 과거에 과연 구경했던 적이 있었습니까? 그게 바로 이준석으로 대변되는 오늘날 대한민국의 청년 정치의 가장 적나라한 한 단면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번에 이준석의 몰락과 함께 이제는 모조리 역사 속으로 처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또 만약 누가 상대방과의 대화를 몰래 녹음해 두었다가 그걸 까는 일이 발생하면 사람들은 그걸 두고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틀림없이 이놈이 참 이준석이 했던 그 짓거리를 하네, 이렇게 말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은 이 방면에서는 이제는 시조가 된 겁니다. 대방과 대화를 하는 도중에 몰래 녹음해 두었다가 그걸 까는 이 방면의 최고의 교주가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런 자를 이 정치로 입문시켰습니까? 그리고 누가 이런 자를 이 정치판에서 정말 가장 자랑하는 제자로 삼고 이자 또한 자신에게 정치를 가르쳤다고 주장하는 그런 노인이 하나가 있잖아요. 유승민, 김무성, 그리고 김종인에 이르기까지 당신들은 정말 부끄러움을 모르고 창피함을 모르고 자책과 반성을 모르는 쓰레기 양아치 정치건달 이준석을 대신해서 당신들이 대신 부끄러워해야 하고 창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자가 그동안 쏟아내곤 했던 그 모든 망발들과 망설들에 대해서 그걸 제지시키지 않고 비판하지 않고 나아가서는 은근히 즐기기까지 했던 당신네들도 사실상에 있어서는 모두가 이준석과 꼭 같은 자들인 것입니다. 때문에 이번에 이준석에게 내려진 이 신의 심판은 사실상에서도 이준석으로 대변되는 이 김무성, 유승민, 김종인 같은 자들에 대한 심판이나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이준석에게 그리고 이런 유승민에게 지금도 지지와 성원을 보내고 있는 이름하여 역선택이라는 배후에 숨어있는 보수파가 망하기를 바라는 진보 좌파들의 그 음흉한 심보 또한 신으로부터의 심판을 절대로 피해가지 못할 것입니다. 어쨌든 늦게나마 그러나 우리들로 하여금 정말 지지리도 몸서리를 치게 만들었던 이준석이라는 이 대한민국의 윤석열 대통령의 말씀을 그대로 빈다면 정말 100년이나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정치 건달이요 쓰레기 양아치를 넘어서는 그야말로 스토커 수준급의 망나니에 대한 역사적인 심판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앞장에서 이걸 주도한 윤핵관들에게도 그들에게 비록 밉상스러운 데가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그러나 이준석을 제거하는 데서 이룩한 큰 공을 생각하면 그 모든 밉상스러움을 저는 얼마든지 너그럽게 용서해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윤핵관들이 이번에 반드시 하나 명심해야 하는 일 하나가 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이번에 다시 또 이준석을 살려주고 이자가 다시금 권토중래하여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거나 또는 몇몇 정신나간 얼빠진 자들, 이를테면 최재형이나 박성준 같은 자들이 나서서 뭐라고 해요? 윤 대통령이 다시금 이준석을 끼워놔야 한다고 주장하고 그러잖아요.
이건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이번에 만약 이준석 이자를 철저하게 깨끗하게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면 그때 가서는 그냥 당신네들 몇몇 윤핵관들이 되치기를 당하고 말 일이 아니거든요. 윤석열 정권 자체가 100% 위기를 맞게 될 것입니다. 원래 물불은 사정이 없는 법이거든요. 지금 이준석 이자는 휘발유 통을 품에 안고 있습니다. 국힘을 불태워버려야 한다고 방송까지 나와서 공론하고 있잖아요. 그냥 아차하고 성냥개비 하나만 그어대도 불길이 피어오르기 시작하면 국힘당이고 정권이고 한순간에 잿더미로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때문에 이자는 이번에 반드시 죽여버려야 합니다. 절대로 숨이 붙어서 다시 되살아나게 만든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빨리 징계위를 열어서 이자가 어제까지도, 아니 바로 오늘 아침에까지도 계속 방송에 나와서 떠벌리고 있는 그 망발들과 망설들에 대해서 중징계를 내려야 합니다. 가차없이 출당 조치를 해야 하고 호적까지 다 파내서 철저하게 쫓아내야 합니다. 즉 영구 제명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흥분해서 그동안에 쌓여왔던 온갖 분노와 그리고 드디어 이자의 몰락을 보게 된 그 기쁨이 한데 어우러져서 정말 만감이 교차하군요. 오늘 논평을 마감으로 이제 저는 두 번 다시 이 더러운 자의 이름을 외우지 않겠습니다. 철저하게 머릿속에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 비대위 기간을 지나서 곧 열리게 될 전당대회 기간 동안 계속 우리 모두가 좋아하고 또 존경하고 숭배를 하는 안철수 대표님의 소식을 종종, 아니 아주 많이 매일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곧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 계속 함께 안철수 대표님에 대한 마음을 변치 말고 함께 끝까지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갑시다.